한 가정의 화목과 평화를 위해 평생 헌신하시다 어제 88세 일기로 저 하늘의 별이 되신 홍기승 아버지께서 진정한 저희들의 영웅이십니다. 미망인 박영균, 상주 의선, 의수, 자부 유진수, 김혜란, 딸 옥순, 정순, 사위 서명환, 김영학, 그리고 모든 가족은 아버지 사랑하고 존경하고 응원합니다. 부디 저 하늘에서는 아픔 없는 곳에서 아버지의 행복한 삶 이어나가시길 기원드립니다. 우리 사랑하고 존경하는 홍기승 아버지의 영면을 기원드리며 홍기승 아버지 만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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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합니다. 고맙습니다. 함께해서 행복했습니다. 영면하십시오.